I'm feeling so holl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I'm living in shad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I fell for fools gold. I fell for fools.
자, 레트로 게임의 가치를 아는 구독자 여러분들, MPMAN입니다. 제가 오늘 특별한 곳을 왔는데요. 레트로 게임을 마음껏 실컷 하면서 음료를 즐길 수 있는 레트로 카페라는 곳이 있어서 왔습니다. 제가 국제전자센터를 온 거는 굉장히 많은데 어떻게 여기를 한 번도 안 와봤는지 모르겠어요. 그동안 잊고 있었는지 아니면 모르고 있었는지, 모르고 있던 건 아닌데 최근에 제가 너무 바빠서 국제전자센터에 오는 일이 굉장히 적었는데 정말 오랜만에 왔네요. 제가 레트로게임 카페에 한번 언제 올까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께 레트로게임 카페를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께 레트로게임 카페를 함께 소개하면서 다 같이 알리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왔습니다. 레트로게임 카페라고 해서 뭔가 단순히 게임만 하는 곳이 아니라 여러 가지 커뮤니티 장도 열리고 사람들과 함께 뭔가 정보 공유도 하면서 레트로 게임에 대한 추억을 많이 나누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의 자리가 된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뿌듯하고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러분들께 한번 그 레트로 게임 카페 소개해 드릴게요. 따라오시죠. 자, 저기 레트로 게임 카페 트레이더라고 보이네요. 네, 한번 여러분들 바로 가시죠. 저도 너무 궁금하네요.
1, 2, 3, go.
They said to wait for the right time.
And I think tonight might just be right. I know you want to do it too. So bring your courage, there's no rules. Don't be scared, just trust me. Take my hand any minute now. Get ready to smile. And I just wanna see the colors and rainbows, 'cause we just wanna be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Now that you're knee deep in this vice, just enjoy, take my advice. You say that you love it and you're okay, but I know better and you're afraid. Have no shame, just let go. Follow me to another land. Try to understand. And I just wanna see the colors and rainbows, 'cause we just wanna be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Forever. Just and I just wanna see the colors and rainbows, 'cause we just wanna be in this dream forever. I just wanna see the colors and rainbows, 'cause we just wanna be in this dream forever. I just wanna see.
We just wanna see.
정말 많이 놀랐어요. 아, 정말 입이 다물어지지 않을 정도인데요. 한번 여러분들 저와 함께 구경해 볼까요? 와, 여기가
빨리 넘어야 된대. 얘가 패스. 얘가 슛. 길게 눌러. 슛은 길게 눌러. 예.
공이 어딨어?
여기.
아, 뭔가 안 보이는데 오빠.
아, 아, 왜 파울이야?
가져갈 거야 내가.
자꾸 파울이야.
나쁜 사람들만 모였네 느낌에.
어, 뭐야?
밀었어.
팩맨 파울이야?
오.
아, 뭐야?
웃기다 이거.
야. 오케이.
아니 그게 보여? 나는 공도 안 보여.
나 파울이야.
뭘 눌러야 되는 거야?
얘가 패스.
패스.
얘가 슛.
슛.
길게 눌러. 슛은 길게 눌러.
슛.
예.
공이 어딨어?
여기.
아, 뭔가 안 보이는데 오빠.
아, 아, 왜 파울이야?
가져갈 거야 내가.
자꾸 파울이야.
나쁜 사람들만 모였네 느낌에.
아닌데.
슈퍼 패미콤 팩이네. 아, 슈퍼 패미콤 팩이야. 와, 퍼즐 버블도 있고, 와, 세라몬 시리즈도 다 있네. 와, 저 엄청 재밌게 했었는데. 오, 마법사 커튼도 있네. 야, 진짜 대단하네. 야, 빼곡하게 있잖아, 진짜. 와, 오, 알타입. 야, 진짜 알타입. 저 정말 재밌지. 슈팅 게임의 대명사 알타입. 야, 진짜 추억 새록새록 난다. 야, 와리오도 있고 람마. 야, 진짜 이거 다 구경하는 것도 힘드네요. 마더도 있네. 와.
와, 이쪽에는 뭐 패미콤 게임들이 가득하네. 야, 진짜. 와, 이걸 어떻게 다 봐, 진짜. 와, 진짜 대단하다. 정말 비주류 게임들도 많네. 와, 레슬링도 있어. 야, 밑에는 게임보이 어드밴스 게임들도 있네. 진짜. 와, 대단하네요. 와, 세상에. 대단하다. 놀랍다, 진짜. 와, 진열장을 가득하게 메웠네, 정말. 와, 군이요. 뭐, 뿌요뿌요네요. 와, 파이널 파이터 2 저거 있었는데. 와, 란마, 아, 드래곤볼. 오, 드래곤볼 시리즈가 다 있어요. 와, 닌자 거북이. 와, 이거 이 귀한 게 있네. 엄청나네요. 제가 자꾸 촬영을 할 때 제 스스로 너무 이 게임에 도취돼 가지고 제가 촬영을 잘 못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좀 이해를 해주시길 바랄게요. <laughs> 네, 패미콤 있네, 패미콤. 와, 박스 세트이구나. 심지어 박스 세트이에요. 와, 저거 목수 켄시가 있네. 와, 슈퍼 패미콤용으로 진짜 레어인데 목수 켄시가 있어요. 저거 진짜 레어거든요. 와, 진짜 대단하다.
진짜 목수켄시 아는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슈퍼 패미콤용으로 약간 아케이드와 다르게 새롭게 만들어진 게임인데 꽤 할만해요. 아케이드랑은 느낌이 좀 다른데 굉장히 rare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 있네요. 와, 진짜 이거 어떻게 다 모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와, 슬램덩크. 아, 이스도 있구나. 이스도 있고. 와, 이쪽에는 패미콤 팩이 되게 많아요. 와, 닌자 거북이도 1, 2 다 있네. 야, 대단하다. 와, 아, 진짜 근데 대단하다. 여기 보시면은 연예인들도 되게 많이 와서 사인도 있고 사진도 많이 찍으신 것 같아요. 네, 이쪽에.
아, 왜 파울이야? 자꾸 파울이야.
자, 반갑습니다. 레트로 게임을 구독자 여러분들, MPMAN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트로게임 카페에 왔는데요. 여기서 우연치 않게 카페 회원님을 만났는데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그러니까
수서 근처에서 살고 있는 닉네임 안드로 29살이고요. 한국 나이로.
아, 죄송한데 외국에서 오셨나요?
아니, 옛날에 살긴 했는데 한국 사람이에요.
아, 네. 외국인이신 줄 알고 <laughs> 순간 얼굴은 상당히 동양적이신데 어쨌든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아, 근데 닉네임을 제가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까요? <laughs> 현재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세요?
졸업을 얼마 전에 해가지고 지금 취업 준비생이에요.
지금 취업이 굉장히 어려운데 저도 매우 어렵게 취업을 했지만 우리나라 모든 취업 준비생들 정말 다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laughs> 이 레트로 게임 카페를 처음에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 그 경위가 궁금해요.
일단 레트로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카페를 예전에 가입을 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바자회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처음 접하게 됐죠.
아, 네. 아, 평소에 레트로 게임을 좀 즐겨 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러실 텐데 저도 처음에는 했었는데 이제 취업 준비도 그렇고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게이머보다는 콜렉터로 좀 전향을 하게 됐어요.
네네. 네. 음. 아. 아, 콜렉터를 하시면은 굉장히 뭔가 금전적으로도 많이 돈이 들 텐데 그런 면에서는 어떻게 유지하시는지 궁금해요.
<laughs>
왜냐면 직장인인 저도 되게 힘들거든요, 진짜. 저 여러분 가난해요, 진짜.
저도 <laughs> 지금은 그 자금이 별로 없어가지고 한 달에 정해진 금액 정말 조금 그 정도 이제 유지하면서 딱 목표한 금액 정도만 쓰고 소량씩 지금
네네. 음, 네네. 네, 조금 조금씩 자신의 쓸 돈을 계획을 세워 collecting을 하는 아주 알뜰한 수집가이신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 정말 대학생 때 약간 그렇게 시작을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굉장히 자기에게 소중한 것만 사곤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다 그렇게 하겠죠?
네. 아, 약간 좀 되게 잘생기셨어요, 실제로.
<laughs>
아, 진짜로. 혹시 여자친구가 있으신지.
네, 있습니다.
아, 이케맨이었습니다, 이케맨. <laughs> 여러분. 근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더 잘생기셨어요.
그럼 잠시만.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카페에 와서 약간 레트로 게임을 접하고 그러면 더 좋지 않을까요? 왜 혼자 오셨는지.
아, 첫 방문 여자친구랑 같이 했고요, 당연히.
네.
그 뒤로는 지금 시간대가 그렇듯이 여자친구는 일을 하고 있어서 주말에 뭐 가끔 오기도 해요.
아, 아, 주말에요?
평일에는 못 오고. 네.
아, 혹시 여자친구분이 직장을 다니시나요?
네.
아, 뭔가 부럽네요.
제 콜렉터 중에 여자친구도 조금은 도와줘요. <laughs>
<laughs> 아, 자금적으로요?
자금적으로.
아, 굉장히 괜찮은 여자친구분을 두셨습니다. 저 지금 여자친구가 현재 없으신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잘생기신 이 회원님의 말씀을 잘 귀담아 들으시고 차후 여자친구를 사귀실 때 약간 참조사항을 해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laughs> 아, 물론 농담이고요. 돈보다는 역시 사람은 마음씨죠. 네. 레트로 게임에 대한 매력이란?
현 세대 게임들에 비해서 당연히 그래픽적으로나 뭐 기술적으로는 많이 딸리지만 8, 90년대가 특히 이제 이 레트로 게임이 가장 유명할 텐데 그때 어렸을 때 향수 그거를 느낌과 동시에 어렸을 때는 어렵게 느껴졌던 그런 게임들을 지금 와서는 좀 더 쉽게 깨는 것도 있고 어렵게 깨는 것도 있고 그런 향수를 이제 접하려고.
아, 그 과거에 어떤 콘솔을 좀 하셨는지 얘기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4살 때부터 정도 했고요.
<laughs> 저 여러분 4살 때부터 했다고 합니다. 이 세상은 넓고 고수는 많다가 여기서 나오네요.
지금은 이제 한국 용어들을 많이 아는데 저는 외국어를 많이 접해가지고 영어로 저는 슈퍼 닌텐도라고 아 네네 슈퍼 패미콤이죠.
네네. SNES인가요? 그쵸?
북미 슈퍼 패미콤이랑 삼성 컴보이?
네네네. 네. 삼성 컴보, 삼성 게임보이.
아, 겜보이, 네.
네.
그걸로 원더보이 많이 했고.
아, 원더보이요. 저도 원더보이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돌도끼 던지고, 예, 스케이트보드 타고 저도 리뷰를 했었어요.
<laughs> 그렇죠. 스케이트보드 타고.
네. 진짜 너무 좋아해서. 외국 생활을 하셔서 그쪽에서 현지의 게임기를 접하셨다는 말씀이신가요?
뭐 몇 년 안 됐는데 그렇게 되죠. <laughs>
아, 저 여기서 되게 뜬금없는데 영어로 자기소개서 한번.
제가 어렸을 때 다녀와가지고 영어를 못해요.
<laughs> 저 이거 편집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 편집하겠습니다. 이런 거 이제 편집 안 한다, 이제. 아, 그러시구나. 아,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어렸을 때 너무 짧게 살았으면은 이제 영어를 못 하실 수도 있죠. 네.
한국인
<laughs> 이제 우리나라 국내에서는 약간 비디오 게임도 많이 이렇게 대중화가 물론 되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모르거든요. 근데 레트로 게임은 더욱더 하는 사람만 하는 이런 문화인데 앞으로 레트로 게임의 대중화를 위해서 뭔가 하고 싶은 말씀이나 바라는 점 있으시면.
일단 개인적으로는 국내에서는 북미판을 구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아,
분량이 많이 <laughs> 나왔으면 바람이고, 그 외적으로 이제 우리 레트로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1년에 두 번씩 큰 장터가 열리잖아요.
네네. 네. 네.
그런 것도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점점 옛날에는 몇 명이서 하던 게 지금은 엄청 많이 오고 점점 규모가 커지잖아요.
아, 네네.
외부적으로 내부적으로 알리는 행사와 카페, 그리고 또 가게들도 지금은 몇 군데 안 남아서 조금씩 홍보하고 알리다 보면은 더 발전되지 않을까 합니다.
음. 아. 예, 지금 회원님이 굉장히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역시 뭔가 이 레트로 게임에 대한 인식이 아직까지는 대중화가 덜 됐기 때문에 약간 구닥다리나 이렇게 옛날 물건 취급하는 것을 이제는 없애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뭐 인터넷이나 방송 등 이 레트로 게임에 대한 가치를 홍보해 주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저도 정말 동의하는 바이네요. 네.
그런 점에서 이제 MPMAN님께서 가장 열심히 해주시고 있는 분 중에 한 분이죠.
<laughs> 저 오늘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laughs>
<laughs> 음료라도 제가 한 잔 사야겠네.
게임으로 하나만. <laughs>
저 오늘 인터뷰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레트로 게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카페도 자주 와주시면서 취업 준비하시면서 이렇게 활력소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정말 감사한 말씀입니다.
네, 그리고 끝으로 마지막으로 저희 취준생 여러분들 우리나라 정말 열심히 하시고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꼭 좋은 회사로 잘 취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원님도요.
감사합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저도.
한번 해보시길 적극 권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인터뷰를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근데 게임을 사달라니요. <laughs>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농담이죠. <laughs>